안녕하세요. 건장한 몸에 건강한 마음을 가진 서른두 살 남자입니다. 제가 다니던 회사에서 이번에 진급 명단에 오르게 되었는데 제 직속 상사인 팀장님께서 계속 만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달은 이렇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게 되었지만 제가 체대를 나온 터라 모처럼 전공을 살리기가 영 쉽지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사이클이 제 주종목이었는데 선수 경력도 짧았을 뿐더러 수상 경력이나 제대로 된 자격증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격증이라고 해봤자 같은 대학생이면 다 있을 법한 고만고만한 자격증을 가지고 있을 뿐이었죠. 같은 나이에 이미 코치 경력 쌓은 애들이 있는가 하며 선수로 발굴되어 국가대표를 준비하는 애들도 있었지만 저는 중학교 때부터 사고만 줄곧 치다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삼촌의 권유로 운동으로 빠지게 되어 겨우겨우 마음을 다잡고 별 다른 생각 없이 멘턴. 그렇기 때문에 사이클에 대해서도 기본기라든지 스킬이 탄탄하게 준비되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력도 어중간하고 특별히 부각되지도 못해서 해당 전공을 직업으로 삼아서 평생 계속해서 나아가기엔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군대에서 학점 은행제로 경영학 전공으로 추가 학점을 취득하고 최대한 빠르게 바로 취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학교가 이 년제였던 터라 졸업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남자들 대부분 스물다섯 살이나 스물여섯 살부터 취업 시작하기 때문에 출발 선상을 남들과 동일하게 진행할 수 있었으니까요. 아무튼 군대에 있을 때도 제 앞날을 위해서 군대 내에서 공부도 열심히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조금은 엄격한 탓에 선임들한테 갈굼도 많이 받고 눈칫밥도 많이 먹어가면서 그 힘든 상황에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만큼 제 앞날에 대해 저는 진지한 편이죠. 아무튼 선임들의 갈굼에도 굴하지 않았고 휴가 나가서도 공부를 하고 경영 관련 자격증도 따서 스펙을 열심히 쌓았습니다. 그렇게 정신 나간 사람처럼 열심히 취업 준비를 해서 취직을 하게 된 곳이 현재의 직장인데요. 대충 제게는 어떤 직장인지 감이 오시나요? 첫 직장이라 많이 긴장도 하고 실수도 많이 해서 처음에 엄청 혼도 많이 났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를 친절하게 대해주고 봐주시던 분이 현재의 팀장님인데 여자분이시고 얼굴도 예쁘고 스타일도 괜찮으신 분이었죠. 저보다 두 살 정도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나이대에 어울리지 않게 얼굴도 갸름하니 예쁘고 피부도 좋고 자기관리도 철저한 편이라서 몸매도 탄탄하니 괜찮으십니다. 무엇보다도 셔츠를 입고 올 때면 헉소리가 저절로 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일에 대해서 열정적이고 완벽함을 추구하시는 분이라 프로젝트를 맡거나 기획하게 되시면 늘 실수 없이 완벽하게 깔끔하게 일을 진행하시더라고요. 물론 그로 인해 밑에서 일하는 저희 팀은 그만큼 뼈와 살이 갈려서 나갑니다.
요구사항이 너무 많아서 장난 아니게 힘들거든요. 게다가 상당히 직설적으로 말을 하시고 얼굴 표정이나 행동에서 싫은 건 다 티를 내시는 편이라서 어지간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면 지쳐서 먼저 떨어지고 했습니다. 저도 처음에 이 팀장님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그만둘까 생각도 살짝 했지만 생각을 바꾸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열심히 일한 만큼 반드시 보상을 해준다는 거였습니다. 얼마나 어떻게 일한지 직속 상사인 팀장님이 더 잘 알고 계시기에 프로젝트 마치면 늘 먼저 저희 신경 써주시고 회식비도 한 번씩 본인 사비까지 들여가면서 저희한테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라면서 신용카드 맡기고 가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신입사원 시절 당시 사귀던 여자친구에게 매일같이 팀장님 욕을 하다가 갑자기 칭찬을 했더니 괜한 오해가 생겨나게 되어서 결국 이 년 반 사귀던 여자친구랑 헤어지기도 했었습니다. 제 성격이 좋은 부분도 좋게 말하는 경향이 꽤나 크거든요. 우리 팀장님 되게 좋으신 분이다. 항상 이 사람 곁에 있고 싶다. 예쁜데 일까지 잘한다 등 칭찬을 했었는데 그걸 듣던 여자친구가 오해하고서 팀장님이랑 저랑 만나고 있는 걸로 오해해서 회사에 찾아오기도 했던 거죠. 그 덕분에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일이지만 팀장님이랑 여자친구랑 얼굴 붉혀가며 싸운 적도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너무나도 쪽팔리고 죄송스러운 일인데 팀장님이 감사하게도 잘 마무리 지어주셔서 감사했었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저의 팀장님은 꽤나 좋으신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이 팀장님 때문에 저는 큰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팀장님이 저랑 계속 몰래 만남을 갖자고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제게 진급을 시켜준다면서 말이죠. 앞서 말했듯이 팀장님은 최연소 팀장이 될 만큼 일도 잘하고 회사 내에서도 평가가 엄청 좋아서 특진을 하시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팀장님께서 조만간 과장으로 승진하시게 되는 상황이었고 팀장 자리가 공석으로 되니 그 자리에 저를 넣어주시겠다고 했습니다. 함께 오래 일하기도 했고 일도 잘하는데 대리만 하긴 아깝지 않냐면서 이번이 기회니 그 기회 자기가 잡아주겠답니다. 그런데 맨입으로 하는 건 조금 아쉽다고 하시면서 아직도 전에 진상 피운 여자친구 만나고 있냐고 묻더라고요. 제가 헤어지진 지 벌써 삼 년이 넘어가고 이별한 거에 대해서 종종 이야기했기 때문에 저희 팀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사항에 대해서 몰랐다는 듯이 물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싱글이라면서 다 아시면서 왜 그러시냐고 하니까 그럼 잘 됐다면서 그때부터 자기랑 만남을 갖자고 했습니다. 대신 사귀지는 않아도 되니까 프리하게 즐기기만 하자고요.
처음에 제가 잘못 들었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존경하는 선배한테서 그런 소리 듣는다는 게 상식적으로 일어날 일이 아니잖아요. 놀란 저는 네 라고 되묻자 팀장님이 까르르 웃으면서 놀랬니? 성인인데 뭐가 그렇게 부끄러워. 내 부탁 들어주면 진급시켜 줄게 라면서 삼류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대사를 치더라고요. 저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도 놀랍고 무엇보다 이런 사람이 실제로 있구나 싶어서 더 놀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다 불법적이고 윤리에 어긋난다라고 말하니까 팀장님이 그렇게 윤리적인 사람이 은근슬쩍 맨날 쳐다봤어 라고 말하는데 할 말이 없더군요. 사실 저희 팀장님이 자주 딱 달라붙는 원피스 치마를 입어도 항상 딱 달라붙는 라인이 있는 짧은 스커트를 고집해서 입으셨습니다. 블라우스도 넉넉한 사이즈로 절대 안 입었고 착 달라붙는 옷으로 입으셨었고요. 게다가 팀장님의 적어도 D컵 정도여서 그런 걸 입으면 더 부각이 돼서 어쩔 수 없이 제 눈길이 자동적으로 갔었습니다. 아, 물론 사이즈는 제가 봤을 때 그 정도였다는 겁니다. 팀장님의 그 말에 아무 말도 못하고 얼굴만 붉히고 있으니 제 머리를 쓰다듬으시면서 아무한테도 이야기하지 말고 잘 생각해보랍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시간 비워두라고 하면서 야근 안 하게 업무 잘 처리하고 라는 말과 함께 가셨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나 고민이 되더라고요. 진급을 위해서 회사 상사와 그렇게까지 해야 하는 건가 어쩌지 이러면서 업무에 제대로 집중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퇴근 시간이 되었고 개인 메신저로 같이 퇴근하자는 팀장님의 말에 업무가 좀 밀렸다라고 답변을 하니까 내일 와서 하라면서 저를 끌고 밖으로 나가게 되었죠. 그렇게 저는 얼떨결에 술집에 끌려가게 되었고 팀장님과 단 둘이서 술을 같이 마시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남자가 어떻게 딴 마음 안 먹을 수가 있겠어요. 그렇지만 평생 다닐 회사라는 생각에 쉽사리 결정할 수가 없었고 그 자리가 불편하더라고요. 아무튼 어색한 나머지 어떻게든 일찍 끝내고 집에 돌아가려고 했었는데 팀장님께서 술잔이 비워지면 채우고 또 비우면 바로 채우고 그래서 반복해서 마시다 보니 한 시간도 안 돼서 둘이서 소주 세 병을 넘게 마셨고 이쯤부터 슬슬 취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취기가 올라와서 혀도 좀 꼬부라지고 발음이 많이 뭉개진 상태로 집에 가야 한다고 하니까 팀장님이 나도 취했는데 그냥 같이 근처에 가서 자고 출근하자면서 또다시 저를 유혹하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진심으로 궁금했습니다. 취중진담으로 용기를 내서 물었죠. 도대체 저한테 왜 그러시냐고 물으니까 이전부터 자기를 음흉하게 쳐다보던 제 눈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면서 한번 같이 있어보고 싶었다고 솔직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때부터 저도 나도 모르겠다 하고 술을 마구 마셔대기 시작했고 결국 그날 팀장님과 사고를 쳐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혹시 동료들한테 들킬까봐 팀장님 먼저 나가고 저도 씻고 회사에 출근하니 개인 메신저가 울렸습니다. 팀장님이 어제 함께 있어서 좋았다면서 어제 일에 대해서 따로 회사에서 언급 안 할 테니 걱정하지 말라더군요. 그래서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홀가분한 마음으로 업무에 임했습니다. 그렇게 방심한 게 죄였습니다. 팀장님은 그 뒤로도 진급을 들먹이면서 저와 데이트를 요청하셨습니다. 제가 평범하디 평범한 사람인데 왜 이렇게 저한테 매달리시는지 모르겠다고 했지만 장난스럽게 넘어가더라고요. 사실 솔직히 말해서 그 뒤로도 삼 번 정도 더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도 사람인지라 마음이 가고 즐기는 건가 싶었지만 그건 본능이라 어쩔 수 없었습니다. 솔직한 제 속마음은 이 상황을 즐기고 있는 걸까요? 진급을 포기하고 퇴사하기에 제가 달려온 길이 너무 아깝기도 하고 팀장 직급 달면 연봉도 달리지고 업계에서 인정도 더 받아서 추후에 할 수 있는 일이 더 많아지기는 합니다. 제 학벌에 대리해서 끝날 것 같기도 해서 팀장님의 제안을 쉽사리 포기하지도 못하겠습니다. 비록 이게 정상적인 게 아닌 거 알지만요. 지금쯤이면 다들 왜 그렇게 제가 이 만남을 피하는지 이해가 잘 안 되실 텐데 사실 팀장님은 유부녀입니다. 저도 점점 마음이 가서 편하게 만나고 싶고 진급도 하고 교제를 하면서 다 하고 싶지만 이 모든 사실이 밝혀졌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 하는 두려움에 최대한 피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아무튼 제가 어떻게 하는 게 좋은 방법일까요? 현명한 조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